어머니의 사랑 참 크고 깊죠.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사랑이요. 그런데 말이에요. 그 깊은 사랑이 때로는 내 마음과는 전혀 다르게 자식들, 특히 며느리에게는 무거운 한숨으로 돌아올 때가 있더라고요. 오늘은요, 바로 그 속상하고 또 서운한 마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어머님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내가 가면 며느리 표정이 왜 저럴까 하고요. 아들 내준다고 아침부터 바리바리 정성껏 음식을 싸서 갔는데 막상 문을 여는 며느리 얼굴이 뭐랄까 반갑다기보다는 좀 당황한 것 같을 때요. 아, 그 순간의 그 서운함, 답답함. 오늘은 그 마음을 한번 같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오늘 한 어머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해요. 올해 일흔이 되신 이영자 여사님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정말 누구보다 자식을 아끼고 사랑하는 딱 우리 어머님들 같은 분이세요. 그런데 요즘 고민이 깊으시대요. 아들 집에만 다녀오면 이상하게 가슴이 꽉 막히는 것 같고 내가 좋자고 한 일인데 이게 왜 자꾸 관계를 더 힘들게만 하는 건지 너무 속상하다고 하시네요. 그날도 그랬어요. 아들이랑 며느리가 좋아하는 반찬을 잔뜩 만들어서 예고도 없이 깜짝 방문을 하신 거죠. 띵동. 초인종 소리에 문을 연 며느리가 애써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더래요. 아, 어머니, 미리 연락이라도 주시지. 지금 집이 좀 엉망이라서요. 웃고는 있는데 영자 여사님은 아셨대요. 그 웃음 뒤에 뭔가 불편한 기운이 있다는 걸요. 사실 영자 여사님은요, 스스로 요즘 시어머니, 깨어있는 시어머니라고 자부하셨거든요. 옛날처럼 며느리 힘들게 하는 그런 시어머니가 절대 아니라고요. 맞벌이 하느라 힘든 거 아니까 반찬도 해다 주고, 손주도 봐주고, 할 수 있는 건 뭐든 다 해주려고 했었는데. 대체 왜, 왜 며느리는 나를 반가워하지 않는 걸까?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정말 답답하셨던 거죠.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생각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나는 분명히 도움을 준다고 생각했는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침범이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영자 여사님 이야기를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영자 여사님은 아들 집에 가면 가만히 앉아 계시질 못하는 성격이세요. 싱크대에 설거지가 쌓여 있으면 그게 그렇게 눈에 밟히고 빨래 널어놓은 거 보면 또 그게 마음에 걸리고 그러니까 힘든 며느리 대신 싹 해주는 거예요. 설거지도 해주고 빨래도 탁탁 털어서 다시 널어주고 그러면서 한마디씩 하시죠. 예, 애 국은 싱겁게 끓여야 건강에 좋아. 빨래는 이렇게 팡팡 털어서 널어야 주름이 안 진단다. 이게 다 정말 며느리 생각해서 진심으로 하는 말이고 행동이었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가 그만 참았던 말을 하고 만 거예요. 어머니, 저도 제 방식이 있어요. 그냥 좀 내버려 두시면 안 돼요? 오셔서 하나하나 지적하시니 너무 불편해요.
이 말을 들은 영자 여사님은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대요. 내가 언제 지적을 했다고? 다 도와준 건데 어떻게 이걸 지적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 너무 억울하셨던 거죠.
보세요. 똑같은 상황인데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정말 완전히 다르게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시어머니 마음속의 도움은 며느리에게는 침범이었고 따뜻한 애정은 감시처럼 느껴졌던 거죠. 또 살림 비법을 알려주는 노하우 전수는 지적으로 들렸던 거고요. 참, 같은 행동인데 이렇게 해석이 다를 수가 있는 거죠. 혼자 끙끙 앓던 영자 여사님은 결국 전문가를 찾아가기로 마음먹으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내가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도 며느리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시어머니의 행동이 딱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비단 영자 여사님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전문가가 쿡 집어준 세 가지 실수가 뭐였냐면요. 첫째, 연락 없이 찾아가는 거. 둘째, 계속해서 질문하는 거. 그리고 셋째, 칭찬 없이 조언부터 하는 거. 이 세 가지였어요. 며느리들이 사실 이런 것 때문에 속으로 상처를 많이 받는데 이걸 또 시어머니한테 대놓고 말하기는 어려우니까 혼자 끙끙 앓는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실수부터 한번 볼게요. 연락 없는 방문. 어머니, 저희 그냥 반찬만 문 앞에 두고 갈게요. 하는 거요. 우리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다 사랑이잖아요? 그런데 며느리 입장에서는 이게 준비도 안 됐는데 갑자기 내 사적인 공간을 검사받는 느낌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서로의 공간, 또 시간을 존중해주는 첫걸음이 바로 미리 연락해서 괜찮은지 물어봐주는 거랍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질문 공세예요. 어제 저녁은 뭐 먹었어? 주말엔 뭐 했니? 애기 옷은 어디서 샀니? 물론 어머님들은 정말 궁금해서 또 친해지고 싶어서 물어보시는 거 알아요. 그런데 이게 자꾸 반복되면 며느리는 아, 내가 지금 시험을 보고 있나? 감시당하고 있나 하는 생각에 굉장히 피곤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칭찬 없는 조언이에요. 이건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데? 이 말이 음, 틀린 말은 아니죠. 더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말 앞에 아유, 바쁜데도 이렇게 하느라 애썼네. 이런 따뜻한 칭찬 한마디가 빠지면요. 그 어떤 좋은 조언도 그냥 날카로운 지적으로만 들린다는 거예요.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 깨달은 영자 여사님 정말 큰 충격을 받으셨대요. 하지만 거기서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관계를 다시 좋게 만들기 위해서 아주 구체적인 노력을 시작하셨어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삼 단계 방법, 어머님들께도 아주 좋은 팁이 될 거예요.
그 비결은요, 정말 의외로 간단했어요. 첫째, 허락받기. 둘째, 입은 닫고 귀는 열기. 그리고 셋째, 내 인생 즐기기. 어때요? 간단하죠? 그런데 이 작은 변화가 정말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 허락받기부터 실천에 옮기셨어요.
이제는 그냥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는 일 절대 안 하십니다. 대신에 이렇게 문자를 먼저 보내시는 거예요. 얘야, 주말에 반찬 좀 갖다 주려는데 시간 괜찮니? 불편하면 문 앞에만 두고 갈게. 하고요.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답장이 온 거예요. 며느리가 이렇게 답을 했대요. 어머니, 아니에요. 오셔서 같이 저녁 드시고 가세요. 세상에, 먼저 와달라고 하잖아요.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며느리 마음이 먼저 스르르 열린 거죠.
두 번째 변화는요, 입은 닫고 귀를 연 거예요. 아들 집에 가도 이제는 막 설거지거리 쌓여있고 집이 좀 어지러워도 그냥 못 본 척 하셨대요. 대신에 며느리한테 다가가서 딱 한마디만 하신 거죠. 일하면서 애 키우느라 정말 힘들지? 이 한마디예요. 그냥 내 힘든 걸 알아주는구나 하는 생각에 며느리가 그만 시어머니 앞에서 왈칵 눈물을 쏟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영자 여사님은요, 아들네한테 쏟던 그 에너지를 이제 온전히 자기 자신한테 쓰기 시작하셨어요. 친구들하고 등산도 다니시고 배우고 싶었던 서예도 배우러 다니셨죠. 그런데 참 신기하죠? 시어머니가 이렇게 자기 인생을 즐기면서 바빠지니까 오히려 며느리가 먼저 다가오더래요. 어머니 요즘 서예 배우신다면서요? 정말 멋지세요 하면서요.
이게 바로 참 아이러니한 가족관계의 비밀인 것 같아요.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막 가까이 다가갈 때는 자꾸 멀어지기만 하더니 오히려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존중해주니까 마음은 훨씬 더 가까워진 거죠. 이제 영자 여사님은 며느리를 내가 가르쳐야 할 사람이 아니라 함께 가는 인생의 동반자로 보게 되셨어요. 그랬더니 며느리도 시어머니를 불편한 사람이 아니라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어른, 진짜 가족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며느리가 진짜 듣고 싶었던 말은요, 살림 잘하는 비법 같은 게 아니었어요. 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 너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따뜻한 지지의 말 한마디가 그 어떤 것보다 필요했던 거죠. 결국 이 고부갈등이라는 게요, 누가 잘했고 잘못했고의 문제가 아닐 때가 참 많아요. 그저 서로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예의가 조금 부족했던 건 아닐까요? 사랑하니까 괜찮겠지 하면서 너무 쉽게 선을 넘었던 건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아들, 우리 며느리한테 꼭 해주고 싶은 옳은 말이 딱 떠오르세요? 그렇다면요, 오늘은 그 말을 잠시만 넣어두시고 대신에 고생이 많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먼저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마 그 작은 말 한마디가 가정에 정말 따뜻한 평화를 가져다 줄지도 모릅니다.